자, 일 차 숙제 완료 방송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어느 정도 숙제를 했냐면, 지금 이 노비그라드를 있었는데 이 위쪽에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전부 다 다녀왔습니다. 여긴 빼고 멀어가지고 이 부분을 전부 다 다녀와서 클리어를 했고요. 이 아랫부분, 새로 생긴 부분까지 다 물음표를 갔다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Blood and Wine quest고요. 그리고 퀘스트를 보시면 싹 다 했습니다. 싹 다. 자, 이게 근데 지금 어 이게 지금 문제가 있고, 지금 제가 뭐 어떤 퀘스트를 했냐면 이 매 스켈리게랑 그 케어모엔에 있는 모든 장비를 다 가져왔어요. 정말 죽는 줄 알았는데, 아우, 말도 없이 그냥 이동만 하려니까 쉽지 않은데, 케어모엔에 있는 그 늑대교단 장비 찾는 퀘스트를 모두 다 완료를 했고, 여기는 너무 깊어서 안 들어가 봤고, 늑대교단 장비 찾는 걸 전부 다 완료를 했고, 그리고 어디 갔냐, 스켈리게 제도에 있는 그 경주, 말 경주 퀘스트를 전부 다 완료했고, 심지어 그 늑대랑 곰교단 퀘스트, 이제 쓸모없다고 안 간 곰교단 퀘스트를 전부 다 완료했어요. 퀘스트 표시 없는 거 보이시죠? 아, 근데 여기는 이 은닉처들 이런 건 아직 못 가봤습니다. 여기까지 하려면 아마 한 한 달 걸릴 듯. 그래서 모든 퀘스트를 완료를 하고 지금 이제 Blood and Wine이랑 이거 하나 남는데, 이게 지금 오류가 난 것 같아요. 이 폐쇄도시 노비그라드인데 이게 내가 언제 어디까지 진행했는지 기억 안 나고, 이거를 클릭해서 지금 노비그라드 안에 있는데 퀘스트 추적을 해도 지금 뭐 어디로 가라 이런 추적 메시지가 뜨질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패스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안에 벌어지는 건 맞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지금 돈을 좀 모았는데 지금 천구백 원 정도 모았고, 지금 무기를 이렇게 많이 모았어요. 주웠는데 제가 제대로 살펴보진 않았고, 뭐 보면 뭐, 뭐 많아요. 협상가, 양심의 가책, 뭐 갱부 이거 요구 레벨 사십오짜리 지금 레벨도 사십팔이 됐고요. 뭐, 뭐 이런 것들, 벤시, 벤시 뭐 더 강한 것들이 있는데, 강철 무기는 지금 이 카라벨라가 특수 능력이 있어서 이걸 좋아서 이거 쓰려고 하고 있고요. 뭐 이런 거 유물 뭐 무기들이 많아졌죠. 클리버 두건, 뭐 샛별 뭐 이런 거 한번 본 적 있죠. 뭐 이런 것들. 플레이밍 로즈 기사단검이 굉장히 많았어요. 새로 생긴 그 지역을 탐문하다 보니까 거기는 그 플레이밍 로즈 기사단들이 많이 있었고, 다 플레이밍 로즈 기사단 검 그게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봤죠. 그 여기도 보시면 플레이밍 로즈 기사단 갑옷 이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르다니아 미늘 창병 갑옷 뭐 이런 거.
어, 또 멋있네. 목도 빠-, 새빨간 목도리 가지고 있죠. 근데 이걸 지금 인챈트 해놨기 때문에 아까워서 쓰도록 하려고요. 지랄 갑옷. 지랄 갑옷이면 이 시리의 그 파랑색 갑옷인가? 뭐 그런 것 같은데, 뭐 지랄 뭐 그렇게 색깔이 이쁘진 않아요. 태양 갑옷, 이거는 그거죠. 닐프가드 군 갑옷이죠. 닐프가드 군 갑옷이 좀 이쁘긴 해. 프레야 전사의 갑옷 별로. 엘헤이븐 브리건트 이것도 별로. 캐드웬 용갑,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제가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부, 이 뭐야, 요구 레벨이 높은 유물 부츠들을 또 가져왔는데, 이건 뭐 어차피 제가 세트 아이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조금씩 조금씩 능력치가 좀 높아요. 암살자 하이, 뭐 마하캄 하이, 뭐 초승달 건틀릿, 플레이밍 로즈 기사단 건틀릿도 있고, 뭐 이런 것들 뭐 이렇게 받아왔어요. 다 팔면 돈이 좀 될 것 같고, 그리고 경주를 이기니까 이런 가리개들을 많이 주더라고요. 육십인데 제, 제카리아나 산 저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제, 제리카니아, 제리카니아 산. 제리카니아 산이 제일 그 말 제일 전통적으로 많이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죠. 이게 또 제일 높아요. 제리카니아 산. 이것도 안장도 제리카니아 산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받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거 팔십, 얘는 칠십오. 제리카니아 산. 네, 경주를 이기면 이런 걸 줍니다. 경주는 또 엉덩이 비비기 하니까 그냥 쉽게 이기더라고요. 이쁘긴 좀 이게 이쁜데 이쁘다고 다 좋은 게 아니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퀘스트들을 싹 다 싸그리 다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작을 그래서 보시면 신기한 것들도 많이 가져왔는데, 어, 뭐 피리비는가 이건 한번 봤었죠. 곰갑옷, 이 갑옷 종류를 제가 전부 다 했기 때문에 일반 기본 살킹이 갑옷, 바이퍼 갑옷, 늑대 갑옷 제작 가능하고요. 그리핀 갑옷, 곰 갑옷까지 기본 곰 세트들 전부 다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룩이 보고 싶다고 하면 뭐 한번 해볼 필요가 있죠. 플레이밍 로즈 기사단 갑옷, 이거 이쁠 것 같은데 능력치가 안 좋아서 안 사고 있죠. 검은 유니콘, 어 이거 세다. 강철 무기는 근데 뭔가 좀 제작하기가 아깝고, 벤시 있었죠? 근데 안 쓰죠? 고작 이십칠. 코, 플레이밍 로즈 기사단 검도 있어요. 플레이밍 로즈 기사단 세트를 만들 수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늑대 gauntlet, 곰 gauntlet, 그리핀 gauntlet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바이퍼 gauntlet, 플레이밍 로즈 gauntlet까지 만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뭐 기본 것들은 다 만들 수가 있어요. 음흠. 알캥이 석궁, 곰석궁까지 또 제가 만들었죠. 만두? 뭐지? 이게 그건가? 만두 맛만 난다. 그 룬스톤의 그건가? 인챈트 할 때. 은검도 뭐 곰은검부터 시작해서 뭐 다 늑대 은검도 기본으로 만들 수 있고 다 만들 수 있게 해놨죠. 뭐 레벨 높은 건 뭐 그렇게 많진 않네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그 도면을 다 얻어왔습니다. 굉장히 쉽지 않았지만, 않았지만 그래도 네. 이렇게 해서 네. 완료가 됐고요. 이렇게 해서 이 정도 하고 이제 팔면 돼요. 이거를 팔면 되는데 팔아서 이제 돈이 얼마나 나올지 한번 봐야 돼요. 누구한테 가야 돈을 많이 쳐줄라나? 만두 가게 그 친구한테 가야 되나?
Need something? What do you have?
이 친구는 칼을 만드는 친구니까 칼을 좀 판매를 해보겠습니다. 혹시 몰라서 분해를 한번 보자면 출발하는 광석주개, 흑광철개. 지금은 디메티리움 광석만 필요하고 뭐 굳이 따로 필요는 없으니까 일단은 상점에다 갖다 팔겠습니다. 야, 지금 근데 갖고 있는 돈이 몇 개 얼마 없어. 내가 봤을 때 그러면 그 장인 걔한테 가야 돼.
마스터 등급의 그 친구한테 가야 될 것 같아. 저기 얘, 얘지 얘. 만두 파는 친구, 저 친구한테 가야 될 것 같아.
Water's gonna rise.
Hmm. Didn't look like rain.
타토리. 타토리 아니구나.
Yeah, welcome to my work.
잠깐만. 검정이 하토리.
Hmm. Burned out.
잠깐만. 어, 하토리.
So long.
하토리가 어디 있었더라? 에... 에... 얘인가? 쟨가 보다. 만두집이 아래쪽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Many thanks to you, Geralt.
That hurts!
약간 엔피씨 이름이 뜨는 그런 패치 이런 거 없나? 그런 게 있으면 좋을 텐데.
I praise you with all my heart.
어, 만두가게 찾았다. 만두토리.
Greetings, I...
Greetings, Geralt.
What do you have?
만두토리 돈 많지? 오케이. 얘는 근데 레벨 좀 낮은 애들을 파네. 오케이. 자, 만두토리한테 일단은 일반부터 팔게요. 돈을 그래도 많이 주죠? 백씩. 열 개만 팔아도 천이야. 자, 몽둥이 다 갖다 팔고, 일반도 돈이 많이 되네. 일반 아이템도 돈이 많이 되기 때문에 제가 깔끔하게 다 파밍을 해왔어요. 가면서 잡을 수 있는 모든 애들은 일단은 잡고, 모든 애들까지는 아니지. 그럼 시간 엄청 많이 걸렸어. 그냥 눈에 띄는 애들은 잡았어요. 자, 파랑색 애들까지는 잡, 파랑색 애들까지는 팔겠습니다. 노랑색 애들은 또 놔둘게요. 한번. 혹시 또 모르니까. 노랑색 애들은 또 팔아도 되는데 돈 없냐 이제?
So...
자, 벌써 만원, 만원 충전했죠.
아, 왜? 자, 한숨 자고 왔어요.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돈이 충전되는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네.
Greetings, Ibeer.
Greetings, Geralt.
What do you have on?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돈이 오케이, 이십사 시간은 지나야 될 것 같은데.
So.
음, 더 자야 되나? 여기까지. 이게 한 발자국 좀 뛰어야 될 것 같아. 한 발자국 좀 뛰고. 야, 집에 은행 갔다 올 시간이 있어야 되니까 얘가. 은행은 또 갔다 와야 이제 돈도 좀 뽑고. 어. 오케이.
Greetings, Ibeer.
Greetings, Geralt.
What do you have on?
만두토리 돈 좀 땡겨왔나? 아, 이 자식. 나중에 내가 다시 올게.
So.
자, 만두토리가 지금 돈이 없으니까 한 번만 더, 한, 한숨 더 잔다. 설마 한숨 더 자면 있겠지. 이십사 시간이 지났어. 내가 너 은행 갔다 올 때까지 내가 여기 지키고 있을 거야. 은행이 뭐 대기표 맞니?
Greetings, Ibeer.
Greetings.
What do you have?
아, 이 자식. 오케이. 다른 데를 갔다 올게요. 그러면 벨렌에 가서 그 여자애한테 가가지고 판 다음에 나중에 투센 가서 팔던가 뭐 어쩌던가 해야겠다. 오케이. 제가 보니까 아직 그랜드마스터 등급도 해드, 해그, 해금이 안 된 것 같은데 투생에 가면 그런 그랜드마스터급의 장인이 있을 테니까 그 친구한테 가서 팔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보고 있고요. 아, 정말 이 돌아다닌다고 진짜 막 어우 막 어지럽더라고 뭐. 근데 막 약간 오바이트 나올라 그러고 막 계속 돌아다니고 하니까. 어쨌든 그래도 깔끔하게 물음표는 다 체크를 못했지만 스켈리게는 나머지 뭐 벨렌, 노비그라드, 어, 르다니아 정도는 물음표를 좀 완료를 한 부분이 있고요. 퀘스트 하나가 폐쇄도시 노비그라드 일, 그 퀘스트가 왜 완료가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퀘스트를 완료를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참 안 되니까.
Mm. Son!
Geralt.
어떤 물건을 팔고 있지? 친구야, 비싸게 사줄 거지? 오케이, 셔츠는 안 사도 비싸게 안 사도 되고. 오케이, 육천 원 다 뽕빨 내면 참 좋겠지만 어렵고, 음, 그래도 레벨 높은 것들은 뭐 좀 비싸게 사주면 고맙겠는데, 칼은 비싸게 사주는데 이건 비싸게 안 사주네. 이런 것도 십삼 원. 왜 비싸게 안 사줄까? 얘 갑옷장인이 아니라서 그런가? 갑옷장인인데? 갑옷장인인데 왜 이렇게 안, 비싸게 안 사주지? 딴 것들이라 그런가? 얘는 좀 비싸네, 사주네. 어쨌든 만 이천 골드를 수확을 했습니다.
Take care.
왜 비싸게 안 사주지?
Oi, Geralt. Need some more.
넌 좀 비싸게 사주니? 너도 싸게 싸네. 너도 싸구나. 강철 주개는 필요 없긴 하지만 어쨌든 뭐 놔두지 뭐. 이렇게 해서 돈도 쫙 땡기고 아주 갑부가 된 게롤트입니다. 레벨도 오르고 레벨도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요거 좀 쓰고 있는 거, 얘는 이제 필요 없죠. 화살 안 튕겨내도 되죠. 저걸 왜 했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말이야. 능력 업그레이드, 대타격. 조금 있으면 레벨 오십 찍었어. 오십 되면 무적 아닌감? 오케이.
Gonna tell us where your coin is, or you Got their asses whipped like a no. You surprised?
자, 이제 다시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깔끔해졌습니다. 퀘스트도 깔끔, 물음표도 스켈리게 빼고 깔끔. 이제 남은 거는 블러드 앤 와인을 진행하는 거밖에 없죠.
And this be the witchman, the freak of nature.
런펄의 팔메린 남작의 문장.
From my nose.
음. 여기까지 완료를 했으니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